여러분은 상상해 보셨나요? 어느 날 아침, 평범하게 잠에서 깨어나 일상을 시작하려는데 갑자기 낯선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며 당신을 어딘가로 데려간다면 말이죠. 그것도 가장 믿었던 가족이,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그 모든 계획의 중심에 있다면요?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끔찍한 현실이 일어난 실제 사건입니다. 한 사람의 자유가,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권리가 단 몇 장의 서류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쉽게 짓밟힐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이야기죠. 이 사건의 주인공을 김정호라고 하겠습니다. 김정호는 평범한 중년의 가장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배우자 박미영과 성인이 된 자녀들이 있었고 그들이 노릴 만한 상당한 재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정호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가장 믿고 사랑했던 사람들이 바로 그 재산 때문에 자신을 배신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을요. 그렇다면 이들은 과연 어떤 방법을 사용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법률이 들려주는 이야기 은빛타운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2000년대 초반 우리나라의 정신보건법에는 치명적인 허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보호자 2인의 동의와 의사 1인의 소견만 있으면 누구든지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킬 수 있다는 것이었죠. 언뜻 보면 합리적인 제도처럼 보입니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을 가족이 돌보고 의사가 의학적 판단을 내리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이 제도는 곧 악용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가족 간의 재산 다툼, 불화, 심지어는 단순한 복수를 위해서도 사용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김정호의 가족은 바로 이 제도의 허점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김정호의 배우자 박미영과 자녀들은 은밀히 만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김정호를 정신병원에 가둬두고 그동안 재산을 처리하는 것이었죠. 물론 이들에게는 김정호를 강제 입원시킬 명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김정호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것은 의사의 역할이었습니다. 정신과 의사 이동우는 김정호를 제대로 진찰하지도 않은 채 가족들의 일방적인 진술만을 듣고 진단서를 작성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동우가 이 모든 상황의 이상함을 알면서도 가족들의 요구에 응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법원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동우는 김정호의 가족들이 재산을 목적으로 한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동조했습니다. 의사로서의 윤리는 물론 인간으로서의 양심마저 팔아버린 것이죠. 그렇게 김정호는 어느 날 갑자기 정신병원에 끌려갔습니다. 본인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으로 말이죠. 김정호는 항변했습니다. 자신은 정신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이 모든 것이 가족들의 음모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김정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김정호가 더 크게 항변할수록 사람들은 그의 정신 상태를 의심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제도의 가장 잔인한 면이었죠. 정상인이 정신병원에 갇히면 그 사실 자체가 정상이 아니라는 증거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김정호는 병원 안에서 절망했습니다. 자유를 잃은 것도 억울했지만 더 큰 고통은 가족들의 배신이었습니다. 함께 살아온 수십 년의 시간이, 쌓아온 모든 신뢰와 사랑이 단지 돈 때문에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입니다. 병원 생활은 김정호에게 지옥과 같았습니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었고 외부와의 연락도 차단되었습니다. 그동안 박미영과 자녀들은 계획대로 재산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김정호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그의 모든 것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어 갔습니다. 하지만 김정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병원 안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고 마침내 진실을 알아줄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법정에서 이 모든 진실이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법정에서의 재판 과정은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검찰의 수사 결과 박미영과 자녀들이 재산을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강제 입원을 시켰다는 사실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더불어 의사 이동우 역시 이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가족들에게 협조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가족들 사이의 대화 내용이었습니다. 박미영과 자녀들은 김정호를 입원시키기 전부터 재산 분할에 대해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있었고, 심지어는 김정호가 병원에 있는 동안 어떻게 재산을 처리할지까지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의사 이동우의 경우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김정호를 단 한 번도 제대로 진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질환 진단서를 작성했습니다. 법정에서 이동우는 가족들의 말만 듣고 판단했다고 실토했는데, 이는 의사로서 해서는 안 될 명백한 의료과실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동우는 김정호의 가족들이 재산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시하고 진단서를 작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료과실을 넘어서 의도적인 공모행위로 판단되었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건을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이는 명백한 인권 침해이자 개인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한 범죄 행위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판사는 판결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해자 김정호는 아무런 정신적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자유를 박탈당했다. 이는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권을 정면으로 침해한 행위다.
그리고 마침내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박미영과 자녀들에게는 감금죄로 징역형이 선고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김정호에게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의사 이동우 역시 공동불법행위 책임을 인정받아 손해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법원은 이동우가 의사로서의 기본적인 의무를 저버리고 범죄행위에 가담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 판결은 단순히 김정호 개인의 승리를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에 큰 의미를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보호라는 명분으로 자행되는 인권 침해에 대해 법원이 명확한 메시지를 보낸 것이죠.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과연 이런 일이 김정호에게만 일어난 특별한 사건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반적인 현실일까요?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미친 파장은 생각보다 컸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정신보건법이라는 이름으로 가족의 보호라는 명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인권이 침해되고 있는지를요. 언론에서는 연이어 유사한 사건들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재산을 노리는 가족들에 의해 강제 입원 당한 사람들, 가족 간의 갈등 때문에 정신병원에 감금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줄줄이 터져 나왔습니다. 김정호의 사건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시민사회에서는 정신보건법 개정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더 이상 가족의 동의만으로 개인의 자유를 박탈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죠. 특히 인권단체들은 현행 제도가 악용될 소지가 너무 크다며 강력하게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의료계에서도 반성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일부 의사들이 제대로 된 진료 없이 가족들의 일방적인 주장만 듣고 진단서를 남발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의사로서의 윤리의식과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었죠. 이러한 사회적 논란 속에서 마침내 2016년 헌법재판소가 움직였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당시의 정신보건법 조항에 대해 심리를 시작했고 그 결과 역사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보호자 2인의 동의와 의사 1인의 소견만으로 강제 입원을 허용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는 헌법불합치 결정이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결정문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현행 제도는 본인의 의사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어 인간의 존엄성과 개인의 자기결정권을 침해한다. 또한 가족 간의 갈등이나 재산 문제 등으로 악용될 소지가 크다.
이 결정에 따라 정신건강복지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새로운 법에서는 강제입원 요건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본인의 의사를 더 존중하게 되었고 독립적인 정신건강심의위원회의 심사를 거쳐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입원 과정에서 본인에게 충분한 설명을 해야 하고 입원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절차도 마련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입원의 필요성과 적절성을 정기적으로 재검토하도록 했습니다. 의료진에 대한 교육과 관리도 강화되었습니다. 의사들은 이제 더 신중하고 꼼꼼하게 환자를 진찰해야 하고 가족들의 일방적인 주장에만 의존해서는 안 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김정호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제도적 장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또 다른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과연 법과 제도의 변화만으로 충분한 것일까요? 김정호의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단순히 법 제도의 허점을 보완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가족관계, 그리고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에 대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김정호를 배신한 것이 바로 가족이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흔히 가족을 무조건적인 사랑과 신뢰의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박미영과 자녀들은 수십 년간 함께 살아오면서 쌓아온 정과 사랑보다 돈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에게 김정호는 더 이상 사랑하는 가족이 아니라 제거해야 할 장애물이었습니다. 이런 냉혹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과연 누구를 믿고 살아야 하는 걸까요? 또한 의사 이동우의 행위는 전문직 윤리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의사는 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책임지는 막중한 직업입니다. 그런데 이동우는 의사로서의 기본적인 의무조차 저버렸습니다. 제대로 된 진료 없이 진단서를 작성하고 심지어는 범죄에 가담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이동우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에서 전문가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신뢰가 깨졌을 때 얼마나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은 있었습니다. 바로 법원과 헌법재판소가 올바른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비록 늦었지만 결국 정의는 실현되었고 잘못된 제도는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자정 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잘못된 것이 있으면 바로잡으려 노력하고 피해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가려는 의지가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김정호는 이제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겪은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 억울하게 감금당했던 시간, 그리고 무너진 가족관계까지 이 모든 것들이 김정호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건으로부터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첫째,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로의 권리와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방의 인권을 침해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전문가들은 자신의 직업 윤리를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의사처럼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셋째, 법과 제도는 끊임없이 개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사회가 발전하면서 새로운 문제들이 나타나는데 이에 대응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도 함께 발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서로의 인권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정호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으려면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는 한 개인의 비극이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 전체의 성장과 발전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김정호의 고통스러운 경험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이 교훈을 가슴 깊이 새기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김정호와 같은 상황에 처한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그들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요? 가족이 만든 감옥에서 벗어난 김정호의 이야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당신의 자유는 과연 안전한가요? 그리고 당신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이 들려주는 이야기, 은빛타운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